Easy go.
됐다. 노래 꺼주고. 이거 타이쿤이, 이거 두 명 타이쿤, 두 명 타이쿤. 두 명의 더블 타이쿤이, 아, 예. 지금 저희가 아직 방금 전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아직 약해요. 근데 잠깐만요. 언제까지 할 거죠? 이거 언제까지 할 거죠? 그 정도는 별로 아닌데. 원래 같았으면 예. 한 시간이요. 3시간 충전했는데, 아, 진짜. 아, 지금 너무 따가워요. 아니, 지금 얘들이 쏘는 걸 어떡해요. 빨리 이거 사세요, 이거. 100원짜리 이거 하나만 사세요. 하나 또 사야 돼요. 빨리 사야죠. 그래야지. 막아야죠. 얘들을 못 들어오게. 이거 사면 무슨 이상한 거 살 수 있거든요. 이거 500원짜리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름 뭐야? 네? <laughs> 어이가 없네. 실은 뭐야? 아, 저 현질하기가 귀찮아요. 아, 기다려봐요. 이 테두리 만들기 전에 저 녀석들을 패야 돼가지고. 아, 죄송. 1,000원 더 모으자. 아, 이제 밖에서 구경을 합시다, 싸우는 거. 저거 겁나 사기인 건데. 지금 저 마법사가, 던지는 거, 저거 쭈그리게 하는 거랑, 저거 하나, 타노스, 타노스. 우리 빨리 무기를 얻어가지고 타노스를 잡시다. 아, 이거 타노스 타이쿤이에요. 어쩔 수가 없답니다. 맞아요. 저기 타노스 있잖아요.
아니, 맞아요. 근데 타이쿤, 아, 근데 그것도 있고, 이렇게 불러요. 그 뭐였더라. 타노스 타이쿤이라고 불러요. 내가 저기 타노스 보스 있잖아요. 여기 P라고 뜨죠. 여기 타노스 P 말하는 거예요. 집 밖으로 나오시면 알 거예요. 모아가지고 이거 살 거예요. 타노스 죽이기. 오, 현질했어요? 근데 얘 펫 누구예요, 펫? 난 또 악당인 줄 알았네. 빨간 팀이 어딘데요? 아, 아니요? 아, 여기가 나요. 그냥 해요. 여기 센 것들 많아요. 그냥 해요. 아, 진짜. 깜놀했네. 세요. 오케이, 이제 타노스 죽입시다. 쌤 쳤죠? <laughs> 로굴? 아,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오, 개쎄. 겁나 세. 아, 이거 눈에서 광살, 타노스? 타노스 어디 갔지? 저기 있다, 타노스. 아유. 타노스 피를 깎으겠다. 지금 쫓아와요. 아, 진짜 왜 우리 팀킬을 죽입니까? 아니, 왜? 아니, 타노스를 죽이고 있는데, 아, 쟤네, 타노스 아직 죽이지 마세요. 아, 진짜 짜증나. 어? 일단, 건물이나 사시죠? 그거 사면 뭐 이상한 거, 아, 나도. 저도 가질래요. 다 가지지 마세요. 저도 가질. 안 돼, 아, 그냥 먹어요. 잔말 말고, 에이스 내놔! 아, 19분 더 기다려야 되네. 잔말 말고, 에이스 내놔.
쎄. 니네 왜 날 괴롭힌 거지? 오늘 줘야겠다. 아, 진짜. 하. 쌍검잡이. 내가 쌍검잡이긴 하지만 원래 닉네임 쌍검잡이였어요. 나쁜 쌍검잡이들. 쎄. 나 제가요. 아니, 좀 그러지 좀 마세요. 저 이제 쌍검잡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해킹했잖아요. 저희를 해킹하고 막 협박해가지고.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들을 해킹을 하고 막 협박을 너무 많이 해서 우리가 그냥 그 사람 그냥 버리고 우리들끼리만 합니다. 아, 네, 맨날 문상 가다가지고 막 기부해요. 맞아. 근데 그거 다 협박해가지고 기부해준 거예요. 아, 네. 네, 저도 참여해도 돼요? 아, 아깝다. 내가 참여됐으면 참. 근데 왜 저는 참여 안 돼요? 애들 템 좀 털고 올게. 여러분 다시 왔는데, 오, 잠깐만. L5 일단 죽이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시 왔어요. 그러니까 L5라는 애 좀 죽여줘. LQ라는 애 죽여줘. LQ라는 저 지금 아주 황금검 들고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 저분을 죽여야겠어요. 저분이 방금, 예. 나 구울 냈다? 떼용. 글글글. 나는, 걔 말고 다른 얘. 요. 저기 있다. 저 이상한 저 기구 만들어서 지금 우리 쏠라고 하는 얘. 각오해. 다 쏴버릴 거야. 걔 말고 또 다른 놈이 있는데 왜 나 또 쏴? 야, 저 일단 기구부터 죽여야겠다. 근데 크튜나 유튜브 알죠? 크튜나 유튜브. 튜냐. 아, 로고라는 사람이 있겠는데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일단 집으로 오세요. 근데 뭐 살지 결정 좀 님 혼자 가지 말고. 세, 레즈 바이오 제주지. 안녕. 재미. 다다다다다다다다. 오, 개쎄. 겁나 세. 아, 이거 눈에서 광살, 타노스? 타노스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다, 타노스. 아유. 타노스 피를 깎으겠다. 지금 쫓아와요. 아, 진짜 왜 우리 팀킬을 죽입니까? 아니, 왜? 아니, 타노스를 죽이고 있는데, 아, 쟤네, 타노스 아직 죽이지 마세요. 아, 진짜 짜증나. 어? 일단, 건물이나 사시죠? 어, 그거 사면 뭐 이상한 거, 아, 나도, 나도, 나도. 저도 가질래요. 다 가지지 마세요. 저도 가질. 안 돼, 아, 그냥 먹어요. 잔말 말고, 에이스 내놔! 아, 19분 더 기다려야 되네. 잔말 말고, 에이스 내놔. 쎄. 니네, 왜 날 괴롭힌 거지? 오늘 줘야겠다. 아, 진짜, 하. 쌍검잡이. 내가 쌍검잡이긴 하지만. 원래 닉네임 쌍검잡이였어요. 나쁜 쌍검잡이들. 쎄, 레즈바이어. 아니, 좀 그러지 좀 마세요. 저 이제 쌍검잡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해킹했잖아요. 저희를 해킹하고 막 협박해가지고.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들을 해킹을 하고 막 협박을 너무 많이 해서 우리가 그냥 그 사람 그냥 버리고 우리들끼리만 합니다. 아, 네, 맨날 문상 가다가지고 막 기부해요. 맞아. 근데 그거 다 협박해가지고 기부해준 거예요.
아, 네. 네, 저도 참여해도 돼요? 아, 아깝다. 내가 참여됐으면 참. 근데 왜 저는 참여 안 돼요? 애들 템 좀 털고 올게. 여러분 다시 왔는데, 오, 잠깐만. L5 일단 죽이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시 왔어요. 그러니까 L5라는 애 좀 죽여줘. LQ라는 애 죽여줘. LQ라는 저 지금 아주 황금검 들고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 저분을 죽여야겠어요. 저분이 방금, 예. 나 구울 냈다? 떼용. 글글글. 나는, 걔 말고 다른 얘. 요. 저기 있다. 저 이상한 저 기구 만들어서 지금 우리 쏠라고 하는 얘. 각오해. 다 쏴버릴 거야. 걔 말고 또 다른 놈이 있는데 왜 나 또 쏴? 야, 저 일단 저 기구부터 죽여야겠다. 근데 크튜나 유튜브 알죠? 크튜나 유튜브. 튜니야. 아, 로그라는 사람이 있겠는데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일단 집으로 오세요. 근데 뭐 살지 결정 좀 하. 님 혼자 가지 말고. 세, 레즈 바이오 제주제. 안녕.